아직 우리 초입인데. 나 상태야blade. 가면 더 있어 지 가자. 이쪽 가보자. 뭐 호랑이? 자, 타이거 호랑이가 있을까? 예. t 와봐 여기여기! 아니여기! 와 물이야 물! 조심~~ 지우 조심~~ 엄마 기다려주세요~~ 엄마 흰색 발 만지지마! 조심해 어서 어서! 엄마 바이데로서의 응 엄마 어디 바이데로서의 물을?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바이데바이데 알았어 여기 있 cool. 가자 바이데로서의 물 바이데로서의 물가막 여기도 막 있네 큰 길로 <laughs> 가자 지아 큰 길로 어미래 oh, 아, 나 저쪽은 아, 근데 저쪽은지 위험하니까 이 길로 가자. 열어줘? 아, 응. 어, 그렇게 막 뜨다 뜨다. 가자. 나와? 어디? Yeah. 응? 오, 리도 있어, 저기. 제야 오리도 있어. 어. 디 e f 이 n 어 엄마? Find 어디 yeah. He find 여기 있을까? 네. He 우와, 응? 이야어디우 나무 봐. 나무가 왜 이렇게 다 부러졌지? 부러진 건가? 아, 일부러 뱉네. 배였네, 일부러. 왜 그랬지? 뭐지? 부러진 거같진 않은데, 배인 것 같은데. 응, 지호야, 이거 오르막길이야, 이제. 올라갈 수 있겠습니까? 오, 나도, s a 이 h 이 You have to say hi, baby. 와. 이 o so nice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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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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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지오 왜 나무가 쓰러져 있는 것 같아? 어? 왜 나무가 이렇게 다베어 있는 것 같아? 뭐얘기가 조심해, 지오. 가운데로 와. 가운데로. 쭉가 보자. The bigger, five ones. Big, ones. big one. Get f 진짜. t big one. o s i e f o 무슨 뭐 힘든 거 아니지? 음. 예. 어. 뛰지 말고 내려가 줘야 어엄마다공이 음, 조다공이저이 저기 탁, 탁만 걸러 떨어지니까 그거 뭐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예, 어서 만지면 안 돼, 만지면 안돼 예, 멋있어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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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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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이거 다 못해. 이거 이잖아 만지면 안 돼, 못독 이거 잘 못해. 이거 잘 못해. 이거 잘 못해. t i 잘 못해. 이거 이거 잘 못해. 이거 잘못거잘 못해. 거잘못 이거 잘 파리? 이 파리, 못해. 이거 잘못 여기 강아지들도 다니잖아. 강아지 똥이 있으니까 파리가 있는 것 같은데, 주야? 똥파리는 안 만지는 게 나을 걸? 지요 봐봐. 네. 어디 길로 갈까? 지호가 골라. 어떤가? 음... 어디, 어디게? 저쪽에? 알았어, 가자. 길을 잘못 골랐어. 어, 길, 여기 길이 아닌 것 같아. 길로 가자. 여기로.

어, 미 미역. 내 주마형. 아, 우리, 아, 요미시안 나마 아, 모르겠는데 그 손을 왜 잡아, 주야. 그냥 냅두자, 주야. 그냥 냅두자, 주야. 얘 혼자 가게. 얘 엄마 찾으러 가나 봐, 주야. 엄마. 응, 빠빠 해줘. 엄마 찾으러 가 해줘. 응? 야 그러니까 여기 엄마가 사나봐. 빠빠 해줘. 빠빠. 가자. 할지 말고. 응. 이거 내야. 아니야 여긴 길이 없잖아. 길? 응. 파이응여긴 길이 없어. 이거 길이 아니야. 나무. 파 어? 봐. 길을 찾자고?

어떤 할아버지? 엄마가 엄마가 엄리리아마가 엄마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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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디가네디가 할아버지? 아니면 마리엄 할아버지? 가 엄마가 그래! 골 엄마가 엄마지 엄마가 엄마가 엄마엄마몰엄마억 엄마가 엄마윤아 그 만지지 마. 푸. 무 만지지 마, 죠 가자 이제. 벌레 붙는다. 가자. 와. 아! 오. 새모청새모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, 막 그런 긴바지부를 했잖아, 엄마, 그렇지? 하. 그네가 아아 있네. 가자지. 문양? 문화? 응? 문양은 여기 없어. More than a sink of water? Hmm?